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단 오전에 페인트 공사 작업하고 2층에 좀 점검 좀 예약. 지금 기장에 넘어와 있습니다. 기장. 여기 서전 비치빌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작업하고. 예, 오늘 바람 좀 이쪽으로 좀 부니까 위에 올라오니까 좀 시원하네요. 옥상이라도 바닷가라 좀 시원합니다. <laughs> 아, 저쪽 동래구나 저쪽에 가면 굉장히 더운데 양산 이런 쪽 진짜 덥습니다. 시원하네요. 바닷가라서 확실히 틀린 시원하다. 아까 밑에는 굉장히 덥던데, 원래 아파트 장류 같은 데 가면은 옥상에 가면 죽습니다. 죽어. 지금 이 날씨. 아, 굉장히 시원하다. 물에 지금 온도가 오늘 제법 높거든요. 굉장히 높 32도, 27도. 주진동은, 제가 있는 주진동은 27도인데, 하여튼 여기도 뭐 만만치 않습니다, 더위가. 그런데 바닷바람이 부니까 이제 좀 시원하네. 잠시 이제 내려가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쪽 부분이니까 이제 터모 현상으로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이 뒷베란다 쪽 다용도실 창인데요. 예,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시계 컵을 안 가져가지고 일단 액정에 뭐가 묻으면 안 되니까 씌워놓고 하겠습니다. 자, 칼을 꺼내서 일단 수공구로 먼저 작업할게요. 밑에는 라바캠으로 설치해 놨는데 여기는 뭐 그럭저럭 문제가 되진 않은데, 여기 보면 몰랑몰랑하죠. 여기 안에 비었다는 거예요. 비었다. 조금 채워 넣어야 돼. 떨어집니다. 예. 이쪽으로 누수가 많이 됐다는 증거네요. 그냥 덧방만 하고 갔네. 덧방만.
덧방 나오고 같습니다. 작업한 지 좀 됐는데, 밀착이 하나도 안 돼 있네. 보셨죠? 이게 조각칼입니다. 조각칼. 이런 식으로 우레탄을 제거하는 거죠. 우레탄이요. 기존에 이제 돼 있는 건 우레탄입니다. 우레탄. 샤시 나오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코팅은 덧방 한 번, 두 번 정도 했어요. 두 번 정도. 요것도 덧방이 원래 있는 건 요거고. 이렇게 작업하고, 이렇게 작업해가지고 한 개를 10만원, 뭐 15만원 작업하면 파산이 안 맞죠, 진짜 솔직히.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와서 저렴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정상적인 가격은 아닙니다. 추가를 하기 때문에. 그라인딩 할게요.
안녕하세요. 문 닫아도 돼요. 문 닫아도 돼요. 공사 두 번 하셨네. 자, 그래 하고 이제 프라임 바르고 작업하면 되겠죠. 예. 이렇게 외벽이 부실하기 때문에 문제가 지속될 수는 있죠. 조금 있으면 또 누수가 되고 또 누수가 되고 그럽니다. 여기 지금 이 부분은 지금 크랙이 있네요. 살짝 말려가지고 또 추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햇빛 쪽에, 반대쪽에 있으면은 한 30분 있으면 완전 녹초 되겠는데, 녹초. 네. 빨리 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깔끔하게 천천히. 실리콘 가격이 최고 비싼 게 지금 현재로도 저 KCC에서 나오는 제품이 최고 비싼데요. 보통 일반 거는 한 6만원 하는 거는 좀 12만원까지도 하는데, 일반 도매점에서만 팔고 대리점에서만 팝니다. 예. 저희들 같은 경우에 이제 KCC로 해드리는데, KCC가 약간 좀 무르다고 해야 되나? 조금 물러요, 물러. 예. 품질은 좋은데, 예. 조금 여름에 쓰기에는 조금 좀 무르더라고요. 그래도 하여튼 뭐 최고로 뭐 알아주는 실란트니까, 예. 그 말 안 하고 쓰고 있습니다. 고객님들한테도 이제 홍보를 또 좋은 제품이라고 홍보를 또 하고, 이렇게 하면은 작업하면 좀 깔끔하죠, 그죠? 예, 정말 깔끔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진짜 너무 형편없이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가격만 보고 할 게 아니라 전체적인 걸 보고 선택을 하셔야 안 되겠어요, 그죠? 이쪽을 조금 당겨 갖고 안에 우레탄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많이 삭았네요. 이 부분이 떨어진 거예요. 이 부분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냥 좀 깨끗하게 해가지고 위에서 여기 이제 층간 크랙으로 물이 고여서 이제 내려오는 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약간의 누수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방수라는 게 꽤 힘들어요. 그래서 완벽한 방수하려면 위에 층 세대부터 완벽하게 내려와야 되는 거거든요. 이 중간에서 누수를 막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위에서 딱 막아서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 전에보다는 많이 이제 누수 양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줄죠. 대신에.
여기 이렇게 땜빵을 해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거는요. 예. 이제 위에서 물이 내려오기 때문에 옆에서 치고 들어가는 물이 아니거든요. 빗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누수가 발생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죠. 이런 것도 딱 해주면 좋은데 별 의미는 없어요. 워낙에 처음부터 너무 더럽게 지금 작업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새파랗게 나오잖아요. 별 의미는 없다는 거죠. 그죠? 싹. 여기도 뭐 옛날 방식으로 이 안에 이 간격을 안 두고 그냥 툭 얹혔거든요. 이런 방식. 이렇게 작업 안 하죠. 항상 이 공간을 줘가지고 백업재로 놓고 4층 공간을 놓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누수 발생가 그게 있어가지고 일단 실리콘을 넣어서 방수할 공간을 확보를 못 하잖아요. 이게 탁 앉혀버리면 크랙이 좀 심하게 나 있습니다. 이게 이 부분에 이 그라인더로 싹 다 갈았고요. 100% 누수 잡기는 조금 힘들겠네요. 그죠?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알죠? 저게 이제 100% 누수가 안 된다는 거는 크랙이 많으면 안 되죠. 예. 이거 전체적으로 제가 작업을 좀 못 해드리니까 일부만 해드릴 수가 있지. 일부만. 이 밑으로 쭉, 이 옆으로 쭉 다 나 있거든요.
이 실리콘이 최소 4mm, 6mm 이 정도 발려야지, 깊이 넓이 6mm 이상씩 발려야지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4mm, 6mm가 투입이 안 돼요. 예. 총 쏘는 속도도 굉장히 최대한으로도 쏠 줄 알아야 돼요. 최대한도로. 예, 최대한으로. 경계가 있으면 딱 이쁘게 나오는데 경계가 없으니까 그래도 뭐 최대한대로 멋지게 해드리고 깔끔하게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됐습니다. 이렇게만 작업하면 끝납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반대편에 또 찍을 게 있으면 찍겠습니다.
여기는 상부층인데요. 상부층 구조가 아주 방수 구조가 열악하네요. 이 구조 안 바꾸면은 아래층에 누수 항상 조금씩, 지금 이 다 터져 있는데, 터져 있는데 이걸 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예, 누수가 됩니다. 조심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 벽돌이 이게 이제 물이 좀 흡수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크랙이, 예, 여러 군데 있습니다. 여러 군데. 이게 이제 안으로 물이 들어가 가지고 이게 밖으로 나오는 중이죠. 이게, 예, 석회물요. 예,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물을 많이 새는 거는 일단 요걸 재작업하면 될 것 같고요. 미세하게 누수되는 거는 원천적으로 잡기가 힘들어요. 위에 완벽하게 수리를 안 하면요. 완전히 여기를 완전히 다 덮어야 된다는 위에 여기 이제 이 벽 자체를 참고하십시오. 저쪽으로 이렇게 다 했고요. 밑에 하다 보니까 아직 물이 안에 많이 있어서 밑에는 그냥 제거만 하고 다시 올라와서 작업, 여기서부터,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크랙이 있죠. 예, 우측으로 나가지만 또 밑으로 내려오는 크랙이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예, 물 자국이 보이죠. 지금 진하게 그 밑으로 물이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예, 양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방수 효과를 100% 장담하지는 못하죠. 저기 약간 누수가 있습니다. 이 가에는 이렇게 금이지만 안에는 굉장히 넓습니다. 예, 참고하십시오. 위에서 방수 완벽하게 안 하면은 이 균열 이거 안 잡으면은, 예, 방수 안 됩니다.